도움이 필요하다고.
도움? 무슨 안 좋은 일이 있는 건가요?
예, 상황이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고딩엄빠 제작진인데요.
네네.
사연을 신청해 주셨다고 해서 왔거든요.
네, 맞아요.
표정은 밝으신데?
표정이 어둡진 않은데.
남편이랑 이제 사이가 좋아요. 근데 시댁 문제가 크다 보니까
하하하.
이제 뭐 이제 둘째 아들 새끼가 아니다, 뭐 남편 새끼가 아니다, 뭐 이런 말씀도 하시고 이제 막 욕도 하시고 그랬었죠.
음.
그럼 친정 쪽은 어떠셨는데?
아.
저희 엄마랑 저희 시어머니랑 전화를 해서 막 욕을 하면서 싸우셨어요. 유전자 검사를 해, 하니 마니 뭐 이런 식으로 싸우시고 이제 가온이가 딱 태어나니까 입, 그러니까 앞에서는 이뻐하는데 뒤에서는 욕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 앞에선 좋아하시고 뒤에선 어떤 욕하신 거예요?
앞에서는 뭐, 어, 가, 뭐, 뭐 애기 병원이나 이런 데 갔을 때는 이제 갔다 와 이러는데 뒤에서는 뭐 전화로, 전화가 이제 안 끊어진 줄 알고 얘기를 하신 건데 이제 나도 얘 싫은데 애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받아준 건데 준비 아빠도 그렇게, 준배 아빠도 그렇게 생각하지? 뭐 이런 식으로 그 전화를 직설적으로 들었었거든요. 그렇게 이제 욕을 하시고 이제 문자를 제가 한번 봤었어요. 뒤에서 이렇게 봤었는데 나 쟤 싫은데 이제 뭐 아빠도 아, 쟤 싫은데 같이 밥 먹기도 싫다. 근데 아빠가 오라고 하니 어쩌냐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자 한 것도 한번 봤었죠.
고부 갈등이 없을 수가 없나 보다.
예.
어.
어, 진짜 어머님이 이제 막말을 하시고 그럴 때는 너무 이제 이혼을 하려고 했었어요. 하려고 소장까지 서산 가서 갖고 와가지고 이제 다 내려고 했었는데
어.
어.
일단 우선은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참고 살고 있는 거죠.
혜리 씨의 사연이었는데 이혼 얘기 나올 정도면 상태가 좀 심각한 거 아닌가요?
이 많이 심각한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사실 예전에는 그냥 고부 갈등하고 그냥 참고 살라고 했잖아요. 참는 게 능사가 아니다. 특히 요즘 젊은 뭐 아내들이 누가 참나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갈등이 커지고 이혼까지 가는데 고부 갈등이 예나 지금이나 거의 상위 랭킹에 들어가고 있어요.
그죠, 그죠. 예.
<laughs> 이혼 사유에 뭐 거의 일, 이, 삼 위 안에 들어가는데 사실 또 모든 문제가 있으면 또 해결책도 있습니다.
네네네.
아, 우리 오늘 전문가가 나왔으니까 그 해결책을 한번 하나 둘씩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게 갈등이라는 건 사실 항상 원인은 있잖아요. 근데 이 원인이라는 게 양쪽의 입장이 또 다 다르다 보니까 이 맥락적인 상호작용의 관계를 잘 살펴봐야 돼요.
그러니까 뭐 이 애는 우리, 우리 애, 애가 아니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하셨다고 하면은 굉장히 사실은
아유. 야, 남편 포지션에서도 되게 힘들었을 것 같아요.
힘들죠, 힘들죠.
그 가운데서 아, 이 지혜가 필요합니다.
예.
니들만 여기서 사탕 몇 개를 먹는 거야?
어, 가족 사진 찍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삼 때 아이 엄마가 된 이혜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한 살 때 군대에서 아빠가 된 김윤배라고 합니다.
<laughs> 아이가 생겨서 이제 현실 부부로 온 거죠.
둘이랑 셋이랑은 또 느낌이 다르구나.
야, 이건 진짜 젊으니까 한다, 진짜.
어. 어머머머머머, 얘 왜 이렇게 잘생겼어?
오, 잘생겼다. 와, 예술인데.
어머머. 어, 미남이네.
잘생겼어요.
어, 잘생겼어.
엄청 잘생겼어.
미운 네 살이라 천방지축이고 사고뭉치.
아우, 저거 봐. 미운 네 살. 그지?
짜증나가지고.
어.
으아. 우리 애도 그래. 아, 나 우리 딸 네 살인데.
둘째 가을이는 첫째를 출산을 하고 이제 삼 개월 만에 바로 가진 케이스예요.
한 살 차이가.
가을이는 이제 성격이 효녀라고 생각합니다.
어머머머.
오.
가을이가 그래도 저렇게 어머머머머머, 웬일이야.
우와, 뚜껑 덮어.
엄마를 효녀네.
오, 어머.
옷 정리하는 거야. 아, 동생을. 어머, 세상에 웬일이야. 애, 세 살짜리가 애 분유를 먹인다고? <laughs>
가윤이는 얌전하고 순한 아이입니다.
아유, 너무 귀여워.
아유, 이뻐.
아유.
네.
넷째 계획은 없으신 거예요?
넷째 계획은 아예 없습니다. 다 주변에서 <laughs> 그만 낳으라고 정관수술 하시라고 말씀.
야, 그런 말 하면 어떡해?
어, 맞잖아, 근데.
아, 미쳤나봐.
<laughs> 정관수를 밝히면 어때?
가자.
<laughs> 했어요?
네.
이, 이번 달에 하기로 했는데, 아유, 시간이 안 나네. 이번 달에 하기로 했는데.
예, 어떻게 하면 좋아. 카메라, 카메라.
아이, 아, 아 미쳐 미쳐.
아, 네. 저기 봐봐.
어우, 애들 데리고 사진 한번 찍기 같은 곳 바라보게 하는 게 미션이야.
짠! 어디 탈 거냐? 와, 쿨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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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왜, 왜?
여기 누워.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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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어,
나 이거 안전벨트 이거 좀 빼봐, 여기다. 거기, 아니다.
살 자리가 없어요.
아, 아파.
카시트 두 개면.
세 개예요.
세 개?
네.
네 살짜리도 해야 되잖아.
아, 출발한다.
짜리.
네. 더 이상 나면은 큰 승합차로 바꿔야 돼.
차 바꿔야 돼. 내려. 어, 우리 애기.
가. 어?
베이비한테 사, 애기 사진 왔어.
사진 왔어?
어.
어, 그 엄마한테 보내.
싫어. 내가 왜? 답장 잘해주는데 내가 못하러 보내. 너가 보내. 나한테 얘기하지 말고.
이제 어머니 얘기 나오니까 또 표정이 굳었어요.
엄마한테 보내줘. 그래도 나한테 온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나한테 내가 보내도 답장이 없잖아, 어머님이 나한테.
그게 또 서운한 거구나.
이거.
그래도 답장을 안, 하- 안, 하- 안 해도 그래도 저거 해줘야지.
아, 답장을 해야 내가 얘기를 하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야.
아무래도 그 전에 상처 때문에 솔직히 저희 엄마가 좀 그 전에 좀 험하게 얘기 말을 좀 하신 것 같아서 좀 거기에 대해서 상처를 받았었나 봐요.
이제 시어머니가 약간 이제 과거 일도 있고 고딩 며느리 보기 싫다고 나이 며느 나이 이제 어린 며느리 보기 싫다고 이제 저한테 했던 행동들이 자꾸 생각이 나니까 이제 어머님 얘기가 나오면은 제가 좀 많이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편이죠.
음, 제어가 안 되는구나, 그지? 나도 그런 단어들이 있어.
내가 맨날 그런 것 때문에 맨날 예민하게, 그리고 어머님 그 전에도 맨날 그 핸드폰으로 니네 형이랑 욕한 거 내가 모를 것 같아?
아니, 그거는 그전 얘기잖아.
그 전 얘기가 너 그러면은 너 이게 나 셋 임신했을 때 씨, 어?
지금
그다음 나 어떻게 했어? 나한테 뭔 년아 뭔 년아 이랬잖아. 나한테 뭔 년아 뭔 년아 이랬잖아.
아니 그거는 그전 얘기잖아.
그전 얘기가 너 그러면은 너 얘 나 셋 임신했을 때 어? 그다음 나 어떻게 했어? 나한테 뭔 년아 뭔 년아 이랬잖아. 어, 나한테 뭔 년아 뭔 년아 이랬잖아.
아, 애들 앞인데.
누가 그럴 줄 알았냐?
뭐 그럴 줄 아는 내가 계속 그렇다 그렇다고 얘기했잖아. 애 셋째까지 임신했고 얘 둘 낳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받아준 거다. 그럼 그거 뭔데? 너 엄마 안 그런다며? 이혼을 하려고 했었어요. 하려고 소장까지 서산 가서 갖고 와가지고 다 내려고 했었는데 일단 우선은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엄마랑 아빠랑 이혼을 하면은 아이들이 다른 친구한테 이제 제 엄마 없어, 제 아빠 없어 이런 말을 듣기가 싫어서 이제 참고 어머니의 입장도 들어보고 싶고 사이가 더 좋게 발전을 해 나갔으면 좋겠어서 사연을 신청하게 됐습니다.
아이 때문에 마음을 다 잡았구나. 음, 그래도 저렇게 계속 싸우다 보면은 애들 보는 데서 애들도 스트레스 받을
아, 애들이,
그럼 애들
텐데.
애들이
그런 거 다, 다 보면 다 들어.
음,
네, 다 알아. 이거 분위기 바로 읽잖아.
음, 애들이 눈치를 자꾸 보게 되거든.
이 부부가 애들 앞에서 이제 큰 소리를 내면서 싸우는 거. 또
아까 잠깐 영상 봤어요? 애들이 눈치 보는 거?
네, 봤어요.
험한 말 왔다 갔다 했을 때도 어우 이거 전 좀 많이 깜짝 놀랬거든요.
근데 부부싸움을 노출시키는 건 제가 꼭 드리고 싶어요. 이게 몇 가지의 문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언성이 높아지고 욕설이 오고 가거든요. 이 자체가 아이들한테는 공포예요. 공포예요. 뇌가 굳어요. 아주 익숙한 방식으로만 행동하려고 하고 창의성이 다 떨어져요.
아.
두 번째는 부부싸움이 잘 해결되지 않으면 이제 삼각관계를 자꾸 만들어요. 그러니까 애를 내 편으로 만들고 남편을 욕한다든지 나는 그럼 둘째 애랑 밀착돼 있어서 아내 욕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삼각관계를 자꾸 만들어서 편을 가르면 아이들 입장에서는 엄마 말을 따라야 될지 아빠 말을 따라야 될지 누구 말이 옳은지 그 로열티, 충성심을 누구한테 보여야 될지를 아이들이 혼란스러워한다는 거예요.
어, 음,
세 번째는 뭐냐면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비난을 하기 시작하면 아이들은 그 두 사람의 결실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이 자아상, 나는 엄마도 반, 아빠도 반인 결과물인데 나라는 한 사람이 되게 별 볼 일 없는 사람 같은 거예요.
어, 자존감이 떨어지는군요.
네, 그렇죠. 부정적인 자아상을 갖는다는 거고 정서 조절 자체가 안 돼요. 왜냐면 엄마 아빠가 싸우면 처음에는 자기가 무서우니까 감정을 억압하고 있다가 누구한테 풀겠어요? 만만한 사람한테 가서 푸는 거예요.
음, 내가 힘이 더 세지면서.
그러니까 그렇죠.
음.
근데 이 모든 것들이 좀 해결이 되려면 부부가 싸움을 안 할 수는 없는데 그 부부 싸움을 보여줬다면 아이들 앞에서 반드시 화해하는 모습도 보여줘야 돼요.
아, 마무리가 있어야 되는구나.
화가 많이 났어.
아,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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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잘 놀아주네.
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자기야, 엄마한테 답장 왔어?
아유, 자꾸 엄마 얘기를 왜 해?
답장 왔어?
안 왔는데?
음, 보내긴
그래도 보내긴 보냈네.
엄마님이 그렇게만 안 했어도 나 이렇게 안 했어.
했네요.
안 왔어?
거봐, 안 온다고 안 온다니까. 너가 보내. 나한테 보내라고 하지 말고.
뭐, 뭐 하나 보지.
짜증이 나는 거죠. 결혼한 사람은 난데 꼭 그렇게 엄마 편을 들어야 하나.
도와줄까?
안 하듯이 하지 마. 어, 안 하듯이 그래. 왜 저래 진짜.
나 자꾸 무, 목이 탈 것 같아.
계란 갖고 와. 애들이 애들 애들이나 잘 봐. 저 봐봐. 저기 쟤네 봐봐.
배달 왔습니다.
가자, 애들 봐.
오늘 만두 전골?
애들 먼저 어.
일로 와!
윤배 씨도 노력을 하는 거예요, 지금.
그렇지. 자기만의 스타일로.
음.
저희 엄마는 저를 여태까지 잘 키워와 주셨는데 또 와이프 또 안 챙겨주면 또 그럴 테고 서로가 서운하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보면 어렵죠. 자, 할머니랑 통화하자.
어? 어?
할머니 전화 받았다.
합이다.
여보세요?
답장은 안 해주시고 전화는 받으셨어. 아들 전화.
엄청 서운하죠. 어, 그래.
서운하지.
합이다.
여보세요?
할머니 해봐, 할머니, 할미.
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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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이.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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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윤이 오십 일 사진 찍었어.
김간에, 김간애라고 다 입었구만?
어, 그 뭐지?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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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윤이 오십 일 사진 찍었어.
어, 아까 봤다, 아까, 조금 전에.
아, 방금 봤다고?
아, 그래도 잘하네.
아, 방금 봤다고?
방금 봤어.
이렇게.
아, 방금 봤다고? 아,
그래, 마침 그 타이밍이 그랬겠지.
안녕해봐, 안녕.
그 아이는 너무 예뻐, 진짜.
아이고, 이뻐라. 가윤이는 분유 먹고 자?
아, 얘 인형이네, 인형이.
가윤이 분유 먹고 있어. 아, 잠깐만.
밥 먹어.
어, 가, 가윤이 사진 찍은 거 봐요.
어.
응, 그래요. 나 이제 한번 볼게. 속상하고 서운하죠. 기분 나빠서 제, 제, 내 문자는 대답 안 하고 아들이라서 받는 건가? 이런 생각?
오해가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어요, 지금.
음, 음. 네.
음.
아예 윤배 씨가 해야 돼요. 그냥 그런 거는 엄마한테 윤배 씨가 보내주세요. 그럼 이제 엄마가 아들이니까 답장 올 거 아니에요? 귀엽다. 그러면 그때 엄마한테 내가 사진 보내드렸더니 엄마가 귀엽대. 그냥 거기서 끝내는 거예요.
사이좋게 지냈으면 하는 마음에 네가 해. 그럼 엄마가 좋아하실 거야. 네가 그래.
그렇겠지만, 음.
근데 엄마가 또 엄마가 그렇게 안 하니까 근데 또 사실 싫거든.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또 자꾸 싸움으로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근데 어머니가 전화를 받으시니까 갑자기 혜리 씨가 더 뻘쭘해지고 이상해지고 상처가 또 되는 거야.
아까 보니까 엄청 싸우던데. 속상하지. 어, 속상하지. 어.
<clears throat> 아이고, 할아버지 봤으니까 또 활기차게 놀아야지. 활기차게 놀아야지.
활기차게 놀면 개뿔.
네.
애들 먼저 씻겨.
그러니까 시어머니한테 서운한 걸 남편한테 풀면 남편도 속상하고.
음, 맞아요, 맞아요.
계속 악순환인 거지.
음.
솔직히 불쌍해요. 불쌍한데 답답할 때가 너무 많아요. 저는 속에서 천불이 나는 거죠.